그래서 반도체 쪽에서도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새 이제 데이터 센터라든지 수율 문제, 고집적화가 반도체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전력이라든지 전력 효율이라든지 온도를 잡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요 온도 조절 장비, 냉각 장치나 칠러 장비, 요게 매출이 엄청나게 뛰고 있습니다. 또 한여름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얘네가 이제 부각을 받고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때 이십삼 년 말에서 이십사 년 초 이때가 이제 매수 타점이에요. 우리는 바닥을 벗어난 이런 시점에 거래량까지 터졌으니까 이런 자리가 기관 수급까지 확인하면서 들어가기가 좋은 자리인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주식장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주식장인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이제 유월이 여러분들 다 지나갔습니다. 어느덧 정말 무더위가 좀 미리 오기는 했는데 정말 더 더워질 거라고 좀 예상이 되는 칠월, 진짜 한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무더운 여름, 사실 여러분들 기업 분석하고 종목 발굴하기 스트레스 받고 힘드실 거예요. 본업 하시는데도 바쁘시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어, 유월을 마무리하면서 칠월 이후 정말 강력한 시세를 보여줄 거라고 예상되는 추세전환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제가 선정한 종목들은 뭐 올해 시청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첫 번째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 어, 추세를 전환시키는 종목, 하락하다가 다시 말아올리는 종목들을 소개해 드리고요. 두 번째로 이제 재무, 특히 영업이익이 성장할 걸로 기대되는 종목, 그러면서 기관의 이제 수급이 포착되는 종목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혹은 기관의 수급이 포착되었거나 될 걸로 기대되는 종목들을 소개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사업성이 좀 괜찮다 싶은 종목들을 소개해 드리니까요. 제가 이제 향후에 소개해 드리려고 기업 분석을 하고 있는 기업도 있고 이미 소개해 드린 기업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보면 올해도 절반이 지나간 시점이고 이제 하반기로 넘어가면서부터는 금리 인하 얘기도 솔솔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차트를 추세를 돌리는 종목들을 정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 시점 중에 하나입니다. 또 혼란이라든지 불안이 같이 동침을 하고 있는 그런 증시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종목 보는 눈을 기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 물론 이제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이 다 올라간다 이런 거를 보장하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그래도 종목을 어, 선정하는 데 있어서 좀 편하게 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종목을 좀 뽑아봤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음, 괜찮다 싶은 종목 있으시면 매매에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업으로는 바로 케이씨씨라는 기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케이씨씨를 왜 소개해 드리냐면 뭐 차트는 보시는 바와 같이 고점 대비해서 이제 떨어지다가 다시 차트를 되돌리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가장 강조드리는 저점을 올리고 있는 차트라는 거. 그러면서 얘는 고점도 높이고 있는 차트거든요. 보통 이제 여기 고점 저항을 맞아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거나 아니면 이렇게 고점도 높이는 애들도 있어요. 근데 뭐가 됐든 간에 반드시 중요한 핵심 요소는 저점을 올려야 된다는 겁니다. 고점은 가로막혀서 두드리고 있거나 아니면 올리고 있거나 괜찮은데 저점은 반드시 올리고 있어야 됩니다.
근데 고점이 낮아지는 건 이거 좀 애매해요. 고점이 낮아지는 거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고점도 올리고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케이씨씨가 왜 부각을 받나 보시게 되면 기관 수급도 뭐 준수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최근에 계속. 그리고 일단 중요한 게 여러분들 이제 재건축 재개발, 우리가 요게 사실 좀 비용 문제 때문에 요새 많이 막혀 있습니다. 주택시장이나 부동산 시장에서도. 그러다 보니까 뭐 좀 리모델링 개념이라고 봐야 될까요? 그래서 아파트가 오래된 아파트들이 있잖아요. 그런 오래된 아파트들을 리모델링 개념으로 우리가 이제 좀 바꿔줍니다. 좀 새 아파트처럼 보이게끔. 그래서 그런 이제 작업을 해줄 때 KCC 같은 기업들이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에요. 그러다 보니 아 이제 아무래도 재건축 재개발도 어려운 상황에서 아, 실리콘 사업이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기도 하거든요. 이 실리콘 사업이 점점 좋아지겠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자재나 뭐 도료 부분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거든요. 거의 준성수기 수준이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우리가 석고보드 이런 거 이제 보통 보수 작업할 때 많이 하거든요. 요게 이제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해외 도료 판매도 증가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뭐 지금 실리콘 부문도 좋아질 걸로 기대를 하는 만큼 케이씨씨가 지금 부각이 되고 있어요. 이제 요거를 넘어서면 재건축 시장으로 넘어가면서 건설업도 다시 회복기로 접어들 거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이 저는 건설업황이 최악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주식은 항상 선반영이기 때문에 최악에서 이제 움트려고 하는 시점에 미리 주가는 벌써 반영되고 있어요. 그래서 케이씨씨를 저는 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미 차트는 반응하고 있습니다. 건설 시장 회복됐다 얘기할 때는 그때 늦었어요, 여러분들. 그때 투자하시면 안 돼요. 지금 KCC 좀 눈여겨보시라 말씀드리고요. 어, 실제로 지금 세태랑도 맞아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는 같이 올라갈 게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 다음에 또 건설업도 회복이 돼요. 영원한 불황이라는 건 존재할 수가 없거든요. 거기서 이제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강력하게 올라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연기금이 돈을 그냥 부어가지고 쓸어 담고 있습니다. 현대산업개발을. 그래서 실제로 이제 작년 말부터 해가지고 저점 낮추고 주가를 다시 밀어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 한 차례 작년 말에 올렸다가 여기 이제 쉬어가는 구간 한 번 만들었고 두 번 올렸다가 쉬어가는 두 번째 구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네 번째는 기본으로 나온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미 일 파, 이 파밖에 안 왔기 때문에 요 지금 횡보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주목해 보셔야 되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단순히 그냥 옆으로 기고 있었으면 소개 안 해드리려고 했는데 최근에 이제 고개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현대산업개발 여러분들 보실 때가 됐다라고 보고 있고, 제가 그렇게 강조를 많이 드렸던 영업이익이 오천팔백억으로 이십 년도에 고점 찍고, 그때 오천팔백억 고점 찍고 이천칠백억, 천백억으로 작살이 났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천구백억대로 회복했고 이미 이십삼 년도부터 회복은 시작됐어요. 매출도 이때부터 올랐고 사조 천억으로 십구 년도 전성기 찍을 때 매출액 부분까지 회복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어때요? 예, 매출액 다시 신고 랠리 쓸 걸로 기대가 됩니다. 영업이익 마찬가지. 물론 십구 년도 수준은 아니지만 십구 년도 이십 년도 수준은 아니지만 이제 이십일 년도 수준으로 회복은 돼가고 있다. 회복 국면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서 이제 사천억대까지 회복이 예상됩니다. 다시 말해서 영업이익이 저점 찍고 이제 우상향으로 넘어가고 있는 시기다. 순이익도 마찬가지다. 매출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매출은 뭐 작년부터 이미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기 시작했고요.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은 올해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회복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작년에도 영업이익은 재작년 대비 많이 성장했어요. 그래서 주가는 작년 중순부터 반응을 하기 시작했고요. 중순은 아니고 말부터 반응하기 시작했고요. 어, 이제 올해 한 템포 좀 쉬어가고 있는데, 어, 여기 이제 이월까지, 일월 달까지, 이월 정도까지 계속 올라가다가 삼월부터 좀 쉬었습니다. 어, 그러다가 지금 다시 고개 드는 구간이니까 현대산업개발 꼭 여러분들 눈여겨보시기 바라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유니셈이라는 종목입니다. 유니셈 뭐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고점 대비해서 무너지고 현재 요렇게 바닥 구간을 찍어준다라고 하면은 고점 대비해서 쭉 떨어졌다가 쌍바닥을 찍어주고 저점을 올리고 있죠. 그리고 나서 여기 제가 <laughs> 흔히 똥구멍이라고 얘기하죠. 짝꿍댕이 패턴 그리면서 돌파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박스권 그리고 있는 단계예요. 제가 봤을 땐 만 원 아래로 주가 어지간해서는 안 떨어뜨릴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완전히 칼같이 만 원을 지킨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대략 만 원 부근을 지켜줄 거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여기가 매물대니까. 그쵸? 여기 이탈을 하는 적도 있는데 크게 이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유니셈 같은 경우에 기관 수급도 최근 삼 거래일 동안도 굉장히 또 준수해요. 투신에서 또 세게 담고 있으면서 주가를 이제 다시 또 박스 상단까지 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영업이익 역시 마찬가지로 작년에 저점 찍고 사백삼십칠억 이때 이십일 년도에 고점 찍은 다음에 이백구십억, 백칠십사억으로 이십삼 년도까지 영업이익이 쪼그라들었어요. 그러다 올해부터 이백오십이, 삼백구십칠, 오백구십으로 영업이익이 다시 올라갑니다. 고점 찍고 떨어졌다가 그러면서 주가가 어, 올해 사월부터 이제 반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올해부터 회복되니까. 그러면서 순이익도 삼백팔십이억에서 백구십육억, 백팔십이억으로 침체됐다가 여기서부터 이칠이, 사일공, 육육공으로 회복되죠. 그러니까 이때 이십삼 년 말에서 이십사 년 초 이때가 이제 매수 타점이에요. 그때 이제 주가가 반응을 하기도 하고 실제로 주가가 반응을 했고 거래량도 터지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바닥을 벗어난 이런 시점에 거래량까지 터졌으니까 이런 자리가 기관 수급까지 확인하면서 들어가기가 좋은 자리인 겁니다. 뭐 하는 기업이냐? 유니셈이 왜 갑자기 부각이 되면서 저점 뚫고 올라오고 있는 거냐? 얘네가 이제 스크러버 업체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쪽에서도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요새 이제 데이터 센터라든지 수율 문제, 고집적화가 반도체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전력이라든지 전력 효율이라든지 온도를 잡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또 요새 무더위가 찾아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요 온도 조절 장비, 냉각 장치나 온도 조절 장비, 칠러 장비, 요게 매출이 엄청나게 뛰고 있습니다. 또 한여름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집적화가 돼가지고 우리가 컴퓨터에서도 발열을 잡는 게 굉장히 핵심이거든요. 근데 이제 유니셈 같은 게 그런 역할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가 이제 부각을 받고 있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냉각 제품들 반도체 쪽에서. 그래서 유니셈 꼭 눈여겨보시기 바라겠고요. 네 번째는 한라IMS입니다. 한라IMS 같은 경우는 솔직히 뭐 고액을 투자하기엔 저는 그렇게 좋진 않다고 보는데, 아무래도 차트도 너무 메리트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돌파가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만큼 시세가 정말 장기간에 걸쳐서 시세가 형성됐거든요. 이런 애들은 재무가 크게 문제가 없으면, 재무가 성장할 거라는 기대가 있으면은 충분히 올라갈 만한 종목이에요. 보시게 되면 얘가 언제부터 기를 모았냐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기 모으기를 했습니다. 이때부터 여기 저항을 계속 맞고 있고, 사실 저점은 이천이십 년부터 계속 저점 다지기 하면서 올려왔어요. 이 삼각형 패턴을 보세요. 이천이십 년부터 사 년 동안 만든 차트, 차트 패턴입니다. 얘는 팔천 원 뚫으면 진짜 무섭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럼 얘가 실제로 그런 영업 뭐 이렇게 재무적인 성장이 기반이 되느냐? 이천이십이 년부터 실제로 영업이익이 많이 개선이 됐어요. 그리고 이십삼 년도에 잠깐 주춤했다가 올해 이제 다시 또 올라옵니다. 매출도 이십이 년도에 거의 천억 가까이 찍으면서 고점 찍었다가 이십삼 년도 잠깐 눌림 주고 올해 이제 또 구백육십억대로 회복이 전망이 돼요. 순이익은 이제 팔십일억에서 이제 칠백십육억. 요건 이제 좀 아시다시피 영업이익보다 말도 안 되게 높게 잡혔잖아요. 이건 좀 특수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팔십억 정도로 다시 회복이 전망이 된다. 그래서 영업이익이 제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매출, 순이익을 보시면 된다. 영업이익이 이십삼 년도 눌림 주고 이십이 년도보다도 영업이익이 조금이지만 더 나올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 게 올해예요. 조선이 지금 수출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조선해양 쪽에서 같이 수혜를 받으면서 선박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수혜를 받을 걸로 기대가 되고 있어요. 이 조선업황이 앞으로도 장기적인 호황으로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라IMS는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솔직히 뭐 고액 투자할 정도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직까지는 기관 수급이 빵빵한 것도 아니고 돌파 나온 것도 아니고 재무가 막 엄청 다이내믹할 정도는 또 아니어가지고 한 차트 개념으로 돌파 나오면 한번 눈여겨볼 만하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현대글로비스인데, 현대글로비스는 지금 이제 현대차 그룹, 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분 구조 개선이 이루어지면서 본격적으로 주가가 대세 상승이 저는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박스권 흐름을 이제 거치고 나서 본격적으로 저점을 들어올리기 시작하는 시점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때 쌍바닥 그리고 저점 올리면서 고점 돌파 나오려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올려가지고 수렴해주고 돌파 나오고 급등 나올 걸로 보고 있어요. 기관 수급이 와 진짜 매섭죠. 어마무시합니다. 이제 결국 지분구조, 이제 지배구조 관련해가지고 수혜를 볼 종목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십삼 년도 이후에 뭐 배당 문제나 결국 주주 친화적인 문제도 저는 개선이 이루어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매출을 보시게 되면 이십삼 년도 눌림이 나오긴 했지만 올해부터 영업이익, 제일 중요한 영업이익이 일조 팔천억 가까이 나왔던 이십삼 년, 이십이 년도 대비해서 줄었다가 올해부터 회복기로 접어들고 있죠. 내년 내후년으로 가게 되면 영업이익이 이렇게 올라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졌다가 지금 매물대 돌파하기 전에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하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순이익도 거의 팔천억, 뭐 여기 오천억, 육천억, 팔천억으로 이렇게 쭉 성장하다가 일조 이천억 근처까지 갔다가 여기 쭉 떨어졌죠. 일조 분야까지. 그러다 다시 일조 이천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조 삼천억, 일조 사천억까지도. 순이익은 잠시 작년에 눌림을 줬다가 다시 우상향하고 있다. 영업이익, 매출 마찬가지. 그래서 지금 현재 뭐 영업이익률이 엄청 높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 대기업이다 보니까 알오이가 십사 퍼센트에 육박하고 부채 비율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고, 그리고 이제 뭐 피이알, 피비알이 워낙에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업은 이제 그 지배구조 재편이 이루어지면서 현대글로비스는 수혜를 볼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제 원익큐엔씨입니다. 원익큐엔씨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사실 바닥에 있는 <laughs> 종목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돌파가 나온 상황이고, 이제 우리가 장비 쪽에서 엄청나게 이제 수혜를 많이 받고 있는 시점이죠. 뭐 테크윙이라든지 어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와이씨나 디와이 이런 종목들 정말 강세잖아요. 근데 이제 원래부터 강세를 또 보여줬던 애들 중에 하나가 부품 쪽입니다. 제가 소개해드렸던 뭐 하나머티리얼즈나 이런 종목들도 거기에 해당되는 종목이죠. 뭐 티씨케이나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고, 이런 종목들도 아직 안 갔잖아요. 근데 이제 원익큐엔씨 같은 경우에 저는 거의 대장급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나머티리얼즈가 정말 얘도 강력한 종목인데 원익큐엔씨가 저는 좀 더 대장이라고 보고 있어요. 가장 먼저 신고가를 썼기 때문에. 그래서 기관 수급도 강력하고 세라믹 쿼츠 얘네는 이제 결국 소진되는 부품이기 때문에 계속 이제 수요가 늘어납니다. 공장 capa가 늘어나면. 그래서 역시나 마찬가지로 제일 중요한 영업이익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쭉 우상향했습니다. 보시면은 우상향하다가 이십삼 년도에 꺾였어요. 팔백삼십억으로. 그러다가 다시 신고 영업이익을 올해 찍을 걸로 예상됩니다. 이십이 년도 고점을 갱신할 걸로 예상돼요. 그리고 내년 내후년으로 가면서 천육백억, 천팔백억으로 더 높아질 걸로 예상됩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지금 신고가를 쓸만한 근거가 되고 있는 영업이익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상이 되고 있고, 순이익 역시 마찬가지로 따라가는 거죠. 거의 천억대까지도 예상이 됩니다. 매출 역시 마찬가지로 작년에 눌림을 줄 때도 매출은 좀 증가했었어요. 영업이익이 눌림 줄 때도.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매출이 늘었는, 늘었는데 주가 왜 떨어져? 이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무조건 일 순위는 영업이익을 보셔야 됩니다. 영업이익이 꺾이는지 혹은 증가하는 속도가 죽지는 않았는지 요거를 계속 모니터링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일 등, 그 다음 이제 매출이랑 순이익을 보셔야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거기에 수반해서 주가가 반응하고 있다. 그래서 이십이 년도 고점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이십이 년도 고점이 삼만 오천 원이 지지라인이 될 거예요. 실제로 지금 지지받고 있죠. 삼만 오천 원 돌파한 이후에 눌림 주고 있는데 삼만 오천 원 아래로 안 떨어지잖아요. 뭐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그 부근에서 지지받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실적 컨센이 크게 훼손될 거라고 보여지지 않거든요. 영업이익률도 뭐 십 퍼센트대 중반이 기대가 되고, 이제 순이익률도 거의 뭐 칠, 팔 퍼센트, 알오이가 십 퍼센트대 중반 예상이 되죠. 이피에스 역시 이때 눌림 주고 이천이백 원이 여기 고점 찍혔을 텐데 올해 이천칠백 원, 삼천오백 원, 삼천오백 원 이렇게 증가가 전망이 되죠. 그리고 피이알 십 배, 피비알 일 점 오 배 정도 수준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원익QnC 신고가 쓰는 이런 자리가 좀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거만 있다면, 재무상이나 업황으로 봤을 때 근거만 존재한다면 오히려 신고가 쓰는 종목이 더 안전할 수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다음 종목 쎄트렉아이랑 한화시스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산이나 우주항공 쪽이 또 이제 수출 부분이나 지금 차세대 산업 그리고 정부랑 엮이면서 정부 투자가 진행될 거라는 기대감에 많이 또 수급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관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이제 영업이익 적자 보고 있던 기업이에요. 근데 매출은 이제 재작년부터 뭐 이십일 년도 이때부터 이제 계속 늘어나곤 있습니다. 다만 영업이익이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던 영업이익이 문제죠. 이때가 이제 고점이고요. 이십 년도가 줄다가 적자폭을 줄였죠. 이때가 적자폭 최악이었다가 이십이 년도, 이십삼 년도 적자폭 줄이고 올해 흑자 전환, 내년 내후년 백육십억, 이백육십억으로 이제 역대급 영업이익이 기대가 됩니다. 순이익도 쭉 늘어날 걸로 기대가 되고요. 부채 비율은 낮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제 쎄트렉아이는 이제 그런 정부 주도 사업에 대해서 수혜를 볼 수 있겠다. 우주항공 쪽에서. 시총은 육천억 가까이 되는데 솔직히 저평가는 절대 아닙니다. 영업이익률 십 퍼센트 정도, 알오이 십사 퍼센트 정도. 나쁘지 않고 좋은데 뭐 엄청 좋은 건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좀 애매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역시 정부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많이 깔려 있는 거죠. 쎄트렉아이가 불안하면 역시 한화시스템이 저는 이제 신고가를 쓰는 이런 자리, 지금 또 결국 윗꼬리 달고 주봉상으로는 빠졌는데 어, 결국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시총이 한 삼조 오천억이 좀 안 되는 종목인데 이제 영업이익 자체가 이십이 년도부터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잖아요. 이십이 년도 저점 찍고 이십삼 년 증가, 올해는 이십일 년도 최고치를 갱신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십일 년도 신고가를 뚫은 거예요. 저는 이거 뚫어서 이 위에서 놀 거라고 봅니다. 영업이익이 이대로만 나오면. 내년 내후년에도 요 비스무리하게만 나와도 성장이 멈추지만 않으면 이만 원 아래로 저는 이제 앞으로는 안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순이익도 천오백억, 천팔백억, 이천이백억 순으로 늘어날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때 이십삼 년도 순이익이 과하게 나온 거잖아요. 이게 영업이익보다 순이익이 훨씬 크게 나오면 그거는 이제 조금 다른 걸로 이제 돈을 번 거예요. 영업이익으로 번 게 아닙니다. 그 이익은, 순이익은. 그래서 요게 진짜 영업이익에서 이제 비롯된 순이익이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채 비율도 한 백 퍼센트 정도면 나쁘지 않고, 영업이익률 육 퍼센트대, 알오이 뭐 칠에서 구 퍼센트대 예상되고, 이피에스 성장세로 갈 걸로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한화시스템도 역시 묶어서 같이 보면 될 것 같아요. 우주항공 한화시스템이랑 쎄트렉아이랑 같이 사업 전개합니다. 그래서 한화시스템이 가면 아무래도 쎄트렉아이도 같이 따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국제약 같은 경우에 이제 다음 종목을 소개를 해드리는데, 마찬가지로 이 종목은 이만 원 뚫으면, 어, 수혜를 볼 거로 기대가 돼요. 동국제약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뷰티 디바이스 기기로 워낙에 이제 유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던 마데카솔, 인사돌, 뭐 센시아, 판시딜 뭐 이런 걸로 유명한 기업이지만 앞으로는 뷰티, 디바이스 이런 쪽으로 시너지가 나면서 성장할 만한 기업, 수출해서 그쪽으로 강세를 띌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만 원 뚫으면 이제 급등 랠리 나올 거로 보고 있고요. 마찬가지 바닥 부근에서 저점 들어올리면서 이만 원 저항 맞고 있죠. 뚫으면 날아가는 겁니다. 뚫을 거라는 근거는요, 역시나 영업이익 성장세입니다. 영업이익이 우상향할 걸로 기대된다. 매출이 우상향할 거다. 순이익이 우상향할 거다. 이제 조정은 끝났다. 아, 결국 이제 실적 데이터가 조정이 끝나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SOOP. 마찬가지로 이 종목은 이전에도 소개해드렸고 기관 수급 막대하게 들어오고 있고 지금 눌림목 주고 다시 한번 돌파 나오려고 하는 그런 자리다. 얘네도 이제 해외 진출하면서 트위터처럼 이제 세계화를 꾀하고 있는데 어, 원래는 이제 아프리카 티비인데 사명이 수부로 바뀐 거죠. 그러면서 바닥 박스권 이십일 년도 고점 찍고 무너졌다가 바닥에서 기다가 바닥 박스권 돌파하고 눌림목 주고 다시 돌파. 바닥 박스권 상단 지지받치고 있죠. 어, 여기가 상단인데 상단 지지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N자형 패턴 그리면서 날아가는 거예요. 십삼만 원 뚫고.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기관 수급 들어오면서 역시나 영업이익, 또 영업이익입니다. 이십일 년도가 영업이익 고점 찍었을 때, 매출은 늘어났어도 이십일 년도가 영업이익 고점 찍었을 때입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이때 고점 찍고 떨어지는 거예요. 이십이 년도 영업이익 떨어졌죠? 그러다가 이십삼 년도에 어때요? 영업이익이 오히려 이십일 년 때보다 훨씬 높아졌습니다. 고점 뚫었습니다. 근데 주가 고점 뚫었나요? 못 뚫었죠. 바닥에서 이제 올라왔죠. 이런 애들 찍는 거예요. 내년에 그럼 영업이익이 떨어질 걸로 예상되나요? 아니요. 더 올라갈 걸로 예상되고요. 내후, 내년, 내후년, 올해 계속 우상향할 걸로 예상됩니다. 이때보다 훨씬 더 높은 영업이익이 앞으로 계속 펼쳐질 걸로 기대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바닥에서 이렇게 올라올 때 찍어야 된다.
이런 종목들이 올라간다. 물론 실적 쇼크 터지면서 뭐 실적 추산치대로 안 가면 그때는 이제 좀 포지션을 변경하기도 하고 그래야겠지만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면 적어도 이 타점에서는 손해보기 어려울 것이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린 SOOP 종목을 마지막으로 이제 올해 하반기에 혹은 하반기 이후에 뭐 유월이 끝났으니까 칠월 달부터 정말 대박이 터질 만한 종목이 뭐가 있을까 고민해 본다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들 중에서 대다수의 대박 종목이 터질 거라고 저는 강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뭐 칠, 팔 년 해오면서 실매매도 하고 뭐 기업 분석도 하고 많이 연구도 하고 이랬지만 뭐 크게 벗어날 거라고 보진 않아요. 그래서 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좀 집중해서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통해서 여러분들은 이미 올 하반기 내년 이후에 대박날 종목들로 미리 돈 버셨습니다. 여러분들 좋아요와 응원 댓글로 미리 감사 표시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버튼 눌러주시면 더 돈 되는 종목, 도움되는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의 수익 그 하나만을 위하여 노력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돈을 벌어야 제가 돈을 번다는 모토로 앞으로도 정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장인이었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